35회 17번. 1부터 9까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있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두 자릿수야. 근데 일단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 어때? 같은 수가 되냐 다른 수 되냐 이런 말 없었죠? 그치? 일단 오케이 넘어갈게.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의 값이 자리 숫자가 모두 같은 세 자리 수가 되는 서로 다른 기역, 니은은 모두 몇 개냐? 이게 일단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 얘가 어떤 계산 결과 나오겠는데 이 계산 결과가 어때? 이 결과값이 세 자릿수래요. 세 자릿수. 그쵸? 세 자릿수가 돼. 근데 이 세 자릿수가 모두 같대요. 모두 같은 세 자릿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111 이런 게 된다는 거죠. 모두 같다. 2, 2, 2 이런 게 되거나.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옆에다 써주면 111 되거나 222가 되거나 333이 되거나 계속 가서 어디까지 간다? 999까지 이렇게. 그렇죠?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때 서로 다른 기역, 니은은 모두 몇 개입니까? 단 여기 중요한 조건이 있겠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 같은 숫자가 있어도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뭐 얘 25 하고 뭐 32 이런 거 돼도 된다는 거죠. 그렇죠? 2가 두 개 있어도 상관이 없다. 그렇지? 같은 숫자가 두 개 있어도 상관이 없고 0도 어때? 0에 관한 얘기도 있나? 그러니까 기역에서 리을까지는 어때? 같은 중복 가능, 중복 가능, 중복 가능. 그 다음에 0도 허용. 그렇죠? 일단 여기까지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지. 근데 오케이. 자, 그러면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이 111이야. 이것부터 생각해 볼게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이 111인데 이런 의문, 도대체 어떤 수 두 개를 곱하면 111이 나올까? 뭘 곱해야 111이 나오는 거죠? 뭘 곱해야죠? 이거 소인수분해지. 이제부터 111이라는 수가 도대체 어떤 수로 쪼개지냐 이건데, 일단 이 111 이거 세 수의 합이 다 뭐예요?
3,
3이죠? 그러니까 뭐야?
3에
3의 배수죠? 그렇죠? 우리 이제 배웠던 게 이렇게 바로 진행되는 거야. 3의 배수니까 바로 어때? 3으로 나누면 37이 되겠죠? 그러니까 3 곱하기 37이 어때? 111이라고. 근데 37도 우리가 쪼갤 수 있나 없나?
있어요.
37? 쪼갤 수 없어요. 37은 뭐야? 1과 1과 37만 약수로 가죠. 어?
이런 수 우리 뭐라고 하죠? 그쵸? 37은 한마디로 소수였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소인수분해 할 때 어떤 수가 있을 때 그 수를 나눌 때 항상 주의해야 할 게 이 수가 과연 소수인가 아닌가. 37은 바로 소수라고. 소수는 뭐다? 1과 자기 자신만. 그쵸? 자, 소수는 1과 자기 자신만 약수야. 이게 소수야. 그쵸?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이 111인데 얘가 3 곱하기 37로 쪼갤 수가 있네. 그러니까 뭐야? 아, 나 3 곱하기 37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했는데 안 돼. 왜? 기역 니은은 두 자릿수잖아. 3은 어때? 한 자릿수죠? 37에서 어때? 숫자를 좀 더 가져가가지고 이걸 두 자릿수를 만들어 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왜? 소수니까 쪼개질 수가 없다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선생님? 자, 2 곱하기 예를 들어서 뭐 24가 있다고. 2 곱하기 30, 90. 자, 2 곱하기 90이라는 숫자가 있다고 볼게. 그쵸? 이거랑 비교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2는 어때요? 한 자릿수죠? 한 자릿수죠? 근데 90이라는 건 뭐야? 우리가 쪼갤 수 있지, 숫자를. 어떻게 쪼갤 수 있어? 90은 9 곱하기 10 이렇게 쪼갤 수 있죠? 그럼 어때? 2 곱하기 9 곱하기 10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쵸? 그럼 2 곱하기 9를 같이 어때? 뭉쳐버리면 뭐가 돼? 18 곱하기 10이 되는 거 아니야? 한마디로 90이 9하고 10을 가지고 있는데 9를 2한테 줘버리면 2가 뭐가 돼? 2가 두 자릿수가 되잖아. 그쵸? 쪼갤 수 있었기 때문에 90을 쪼갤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지금 37 같은 경우에 쪼개집니까? 37은 쪼개지지가 않는단 말이야. 왜? 소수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 수가 소수인지 소수가 아닌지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상황이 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예로 든 거고, 자, 이쪽 아주 중요하니까 체크를 잘 해야 한다. 자, 체크를 잘 해야 하고, 영상도 있어, 어차피. 근데 아마 좀 약간 좀 그럴 수 있다고. 우리 우 같은 경우에 공부할 게 또 많잖아요. 그쵸? 많기 때문에 영상을 또 볼 시간이 좀 안 날 수 있나. 근데 영상 무조건 보는 걸 추천한다, 선생님은. 왜냐면 굉장히 이렇게 좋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 번 보면서 공부를 해야 돼. 근데 혹시라도 그 볼 시간이 없다면은 필기라도 있잖아. 빠르게 빠르게 필기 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시 한번 보라고. 자, 그리고 그렇게 했어. 3 곱하기 37 했는데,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 지금 이 상황에서 111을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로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 알았어. 왜? 여기서 가져올 수가 없어, 숫자를. 그럼 숫자를 가져올 수 없다면은 그럼 어떻게 해줘야 하냐? 곱해주는 거야. 무슨 말입니까? 222는 어떤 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또? 근데 우리가 등식의 성질 알죠? 등식은 어때? 좌변하고 우변에 같은 수를 곱해주면 어때? 성립하죠? 111이 3 곱하기 37이었어. 그럼 222는 어때? 111에다 뭘 곱한 거야? 2를 곱한 거죠? 그럼 얘도 어때? 곱하기 2를 한 거라고. 그럼 뭐가 돼? 3 곱하기 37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3 곱하기 37 곱하기 2인데 이걸 내가 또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 꼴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 만들어집니까? 안 돼. 왜? 우리가 아까 했듯이 37이라는 숫자는 쪼갤 수가 있다 없다? 없어. 이건 소수야. 그럼 3 곱하기 2를 서로 뭉쳐줄 수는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얘를 뭉쳐주면은 3 곱하기 2 곱하기 37이 돼. 3 곱하기 2는 어때요? 이거 무슨 수야? 6이잖아. 이거 두 자릿수야? 한 자릿수잖아. 우린 뭐가 필요해? 우린 지금 이 두 자릿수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기역, 니은이. 근데 얘는 한 자리라고. 아니 여기서 더 가져오면 되잖아요. 못 가져와. 왜? 소수니까. 그렇죠? 가져올 게 없어. 그렇죠? 쉽지 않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논리가 필요한 거죠. 논리가. 그렇죠? 우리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숫자 나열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이 다 있다고. 자, 아무튼 그래서 2가 된다 안 된다? 안 돼. 존재하지가 않아. 2도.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줘야 하냐? 111 곱하기 뭐 한다? 여기다 3을 곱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111 곱하기 3 하고 어때? 얘는 뭐가 돼? 3 곱하기 37 곱하기 3 되는데 이거 될까 안 될까? 얘도 안 되죠? 왜? 3 곱하기 3 해봐야 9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111은 뭐였어? 3 곱하기 37이었는데 그럼 얘는 뭐야? 4부터 되는 거야. 4, 4, 4. 왜? 곱하기 4를 해야 4, 3, 10이 되고 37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방금 이거 설명 거의 한 10분간 설명했는데 요 상황은 우리 이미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야 돼. 그치? 뭐 공부하는 게 아니라 이걸 막 보고 알아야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아 이거 당연하지 하고 0.1초 사이에 이게 처리가 돼야 한다고. 우리 방금 얘기했던 내용이. 가능한 거는 그리고 이걸 0.1초 사이에 처리하고 이거밖에 없겠네. 4 곱하면. 왜? 그렇게 돼야 3에서 12가 되니까.
처리 속도가 빨라야 한다고. 근데 이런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보자마자 이렇게 처리하면은 그 사람은 인간이 아니야. 그래? 천재도 그런 천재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때? 이게 0.1초 만에 이걸 처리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한다? 우리가 미리 이걸 공부를 하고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그죠? 그렇게 해야 처리할 수 있어. 아무튼 결론적으로 우린 공부가 끝났어. 그럼 이거 딱 보고 이게 지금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을 돼야 하면 얘가 뭐가 돼야 돼? 두 자릿수가 돼야 하니까 곱하기 4를 해야겠네. 바로 진입할 수 있죠. 그리고 얘는 444가 돼야 하고. 그리고 505, 마찬가지로 555도 마찬가지죠. 555는 뭐야? 곱하기 5죠? 그럼 뭐야? 15 곱하기 37. 그쵸? 666은 뭘까요? 여기다 또 곱하기 6 한 거죠? 18 곱하기 37. 자, 777은 뭐야? 777은? 자, 이거 혹시 모를까봐 표시하는 건데 전부 다 어때? 3에다가 어때? 3에다가 4가 곱해져서 12가 되는 거고 3에서 곱하기 5가 돼서 15가 되는 거고 3에서 곱하기 6이 돼가지고 18 되는 거죠. 그치? 좌변 우변 다 해야 하니까 얘도 곱하기 5가 된 거지. 곱하기 5. 어디에서? 111에서. 111에서. 얘도 어때? 111에서 곱하기 4. 그쵸? 7도 어때요? 얘도 7을 곱한 거죠? 그럼 뭐가 되죠? 21이죠? 그쵸? 21 곱하기 37. 그치? 8 곱하면 어때? 얘는 24죠? 24 곱하기 37. 그 다음 또 뭐 있어? 9도 있겠죠? 구하면 27 곱하기 37. 어? 그러면 이제 다 나온 건가? 그쵸? 우리 5에서부터 4에서부터 9까지. 그쵸? 그럼 기역, 니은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가 얘를 기역, 니은이라고 했으니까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한, 둘, 셋, 넷, 다 여섯 개인가? 왜죠? 여섯 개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응?
앞에 수를 나눠서 37에 곱할 수도 있어요.
37에 곱한다고 수를 쪼개가지고. 근데 이거 18 쪼개가지고 37에 주면은 6, 6, 뭐야, 74고 얘는 9가 되잖아요. 그럼 쪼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위에 숫자.
어디 더 큰 숫자?
네.
얘 어떻게 쪼개죠? 21은 37이죠.
그, 더 아래.
그 아래 거 24? 뭐죠?
11.
그쵸. 2를 하나 줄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어때? 모든 수는 쪼갤 수가 있는 거지. 소인수분해. 쪼개서 어때? 오른쪽으로 줄 수도 있는 거지. 그죠? 그걸 이용한 거죠. 12 곱하기 어때? 얘 뭐가 되죠?
74.
74. 그쵸? 자, 그리고 얘 줄 수 있나요?
아니요.
얘는 못 주죠. 왜? 27은 뭐야? 3이 몇 개야? 3이 3개인데 3을 하나 줘버리면 얘는 뭐가 돼? 한 자릿수가 되죠? 안 되죠? 그치? 그러니까 하나하나 단계 하나하나가 쉽지가 않아. 우리 미리 공부가 꽤 돼 있어야 우리는 이걸 쉽게 넘어갈 수 있다고. 아무튼 12 곱하기 74. 그쵸? 15 곱하기, 아, 야, 잠깐만. 야, 우야, 너 그거 숙제했냐? 센. 어? 자, 그럼 봅시다. 여기 보면은 일단 이게 숫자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그 다음에 7개가 된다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함정이 있었어, 함정. 도대체 무슨 함정이 있냐? 바로 우리 문제는 뭐였냐면 기역, 니은 곱하기 디귿, 리을이 세 자릿수가 되는 거야. 그쵸? 똑같은, 값이 똑같은 세 자릿수가 되는 거였는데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죠. 만약에 이게 4, 4, 4면 기역, 니은이 지금 이 경우를 우리가 볼 거야. 이 경우 보면 얘가 10이잖아. 그쵸? 얘가 12가 돼. 기역, 니은 10이야. 그리고 얘는 리을, 디귿, 리을이 37이죠. 그치. 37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정답률이 7%인 이유가 있는 거지. 여기까지 다 해놓고 하, 힘들었다. 난 하지만 풀어냈어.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거 함정이 한두 개가 아니야. 일단 첫 번째 함정, 이거 만들 수 있다는 거, 떨어져서 만들 수 있다는 거 다 썼어. 하, 쉽지 않았다. 어려운 문제였어. 하지만 난 맞았다 하고 6개 딱 쓰고 틀리죠. 그쵸? 1차. 근데 이걸 넘어선 사람도 있죠. 6개만 쓸 뻔했지만 나는 간파했어. 쪼개가지고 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난 살았다. 해가지고 쓰고 얘가 7개로 또 쓸 수 있죠. 하지만 틀려. 그쵸? 왜? 요거를 못 봤기 때문에. 그쵸? 요거 지금 37. 그러니까 우리 어때? 여기 있던 거를 우리 무시했던 거야. 사실 이것도. 얘도 어때? 37도 바꾸면 기역 니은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37도 있었던 거죠, 사실은. 얘 37하고 얘 기역 니은이 디귿 리을이 10이라고 봐가지고 그냥 우리 4, 4, 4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한마디로 어때? 37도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얘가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했는데 여덟 이렇게 한 사람 틀렸어. 왜 틀렸을까?
74로 해보세요.
74. 그쵸? 74도 있죠? 74. 그쵸? 74도 있는 거지? 그치? 74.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얘는 3, 이 녀석은 헷갈리니까 지워버리고 얘는. 그러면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도 틀립니다. 왜 틀릴까? 이 함정이 한두 개가 아니죠. 바로 중복되는 게 생겨버렸어.
여기서 12 곱하기 37이었죠? 근데 여기선 12 곱하기 74였어. 근데 우리 문제는 뭐였어? 기역, 니은이 될 수 있는 거야. 기역, 니은이 어때? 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10이라고 했잖아. 여기서 책 세고 여기서 또 세면 안 되죠. 식은 달라. 444는 어때? 12 곱하기 37이고 얘는 어때? 888은 지금 12 곱하기 74잖아. 분명히 식은 다르죠? 식은 다르지만 얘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면 기역, 니은이 12인 거. 어쨌든 기역, 니은은 뭐가 돼? 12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또 세야 하냐? 세면 안 된다는 거지. 이미 여기서 한번 셌다. 그렇죠? 이거는 없어져야 한다고. 이놈 보라색. 그렇죠? 엑스맨 같은 존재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총 해서 다 세면 뭐가 돼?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된다. 그렇죠? 이렇게 돼야 하는 건데 이 맞은 사람도 어때? 맞았던 사람도 잘못 생각해서 맞았을 수도 있는 문제죠. 그러니까 어때? 예를 들어서 74까지 못 봤어. 그렇죠? 74를 못 봤어. 근데 12는 봤어. 12 중복된 걸 못 뺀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하나가 줄어들었는데 중복된 걸 하나를 더 세가지고 문제를 맞출 수 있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해서 맞은 사람 분명히 많았을 겁니다. 이게 굉장히 함정이 많은 문제라고요. 주관식으로 아마 문제를 냈으면 정답률이 더 내려가겠죠. 다 제대로 찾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뭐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뭐냐? 중복될 수 있다. 중복. 중복이 일단 첫 번째 중복 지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기가 쉬운 게, 놓칠 만한 게 분명히 444 얘랑 888 요것은 어때? 다른 식이잖아. 다른 식이니까 중복이 안 된다고 생각한 거지, 우리는. 그치? 이미 우리 머릿속에선 얘가 다르기 때문에, 식이 다르기 때문에 중복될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아. 이미 우리 머릿속에 그렇게 생각을 딱 하잖아? 그럼 이 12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쵸? 이미 가능성을 우리가 닫아둔 거라고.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이 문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가능성이 틀릴 수도 있어. 그걸 생각을 해야 돼. 그쵸? 그 과정이라고. 그쵸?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틀릴 수가 있다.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가 있다. 내가 못 보고 지나간 게 있을 수가 있다. 이 생각을 항상 해야 돼. 이게 그런 거죠. 다른 식인데 다르니까 무조건 다를 것이다. 그쵸? 이렇게 생각해서 못 보고 지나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다르지만, 식은 다르지만 구체적인 수는 같을 수가 있죠. 식은 다르지만 기역, 니은은 어때? 기역, 니은은 12로 같을 수 있지. 그러면 두 번 세면 안 되는 거죠. 일단 이거 중복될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이게 함정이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함정은 어때요? 두 번째 함정은 바로 우리가 지금 뒤에 있는 수 37 바꿀 수 있다는 거. 계속 쭉 쓰다 보면 어때? 이쪽으로 우리의 사고가 고정될 수 있거든? 사고가. 아, 지금 기역, 니은은 이쪽 라인에 있는 게 기역, 니은이다. 우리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사고의 경직. 그러니까 사고를 유연하게 우린 만들어줘야 돼. 그쵸? 그러니까 보면 우리가 요 라인만 어때? 이 라인만 기역, 니은이라고 우리도 모르게 생각을 해버린 거야. 문제를 풀다가. 그쵸? 그런 게 잘못된 생각이었죠. 그러니까 우리 이 문제를 풀면서 이게 배운 거야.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지금 사고하는 방식에서 또 다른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그쵸? 가능성. 사고의 전환이라고 합시다. 아니, 함정을 얘기하는 거니까 사고의 경직. 그쵸? 사고가 정직, 그러니까 굳어졌다는 거죠. 경직이라는 건 딱딱하게 굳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고하는 방식 말고 또다시 뒤집어서 생각해 본다든가 관점을 달리해서 우리가 이것만 기역, 니은이라고 생각했는데 뒤에 게 기역, 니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사고의 전환. 그러니까 경직을 우리가 사고의 경직을 피하기 위해서 어때? 경직을 피하기 위해서 이걸 전환, 사고의 전환을, 사고를 전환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 사고를 바꾸도록. 그치? 노력을 해야 돼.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37을 찾아내고 그 다음에 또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74를 찾아낼 수 있죠. 그치? 74. 그 다음에 다른 가능성도 있죠. 24라는 걸 어때? 24를 12로 두고 74로 만드는 거. 그쵸? 두 가지씩 888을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그쵸? 가능성. 그쵸? 세 번째 가능성도 우리가 이 가능성을 못 봐서 틀린 사람도 많겠죠. 가능성. 그쵸? 가능성. 가능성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24 곱하기 24 곱하기 37과 24 곱하기 37과 그 다음에 24 곱하기 37과 12 곱하기 74가 어때? 같은 거잖아. 근데 우리 이것만 보다 보면은 이 가능성을 못 볼 수도 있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 가능성이 항상 조심해야 한다. 더 많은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겠죠? 그쵸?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넘어야 우리가 이 문제를 완벽하게 맞출 수 있는 거야. 일단 지금 이 녹색 사고의 경직, 그러니까 중복을 일단 피해야죠. 중복. 그쵸? 12가 똑같은 숫자 나올 수가 있다. 식이 달라도. 그리고 경직된 사고, 이 녹색 사이에 들어간 것만 기역, 니은이 아니라 뒤에 것도 기역, 니은이 될 수 있다 생각하고, 그리고 가능성 있죠. 가능성. 여기서 24 곱하기 37 말고 또 다른 조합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다 세는 거지. 12를 제외해야죠. 여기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다. 오케이?
자, 아무튼 이거는 정리합시다. 정리하시고.